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중국어 수업 세 번째 날인데요. 우리가 타인을 처음 만났을 때 서로 통성명을 하죠. 그 표현과 그리고 만나서 반갑다는 인사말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단어 공부부터 할게요. 두 번씩 읽겠습니다. 닌, 닌, 贵, 贵, 姓, 姓, 认识, 认识, 高兴, 高兴. 예, 중국어는 우리 한국어하고 달리 존칭어가 없어요. 그렇지만 니, 보통 상대방을 지칭하는 니의 존칭으로 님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상대방을 존칭으로 하고 싶으시면 니도 해도 결례는 아니에요. 그렇지만 님으로 하면은 더 좋겠죠. 닌, 예, 당신이라고 했지만은 니의 상대방을 존칭하는 용어입니다. 그 다음에 贵, 예, 귀할, 우리 한문으로 귀할 기자인데요. 귀하다. 상대방을 그래서 존칭하는 겁니다. 또는 때로는 물건의 가격이 비싸다는 뜻으로도 사용됩니다. 그리고 성씨, 姓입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세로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您贵姓, 您贵姓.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은 그대로 한다면 당신의 귀한 성씨는 무엇입니까? 라는 의문어가 됩니다. 한 번 더요. 您贵姓. 다시요. 您贵姓. 그냥 편하게 성씨가 어떻게 되세요? 라는 질문입니다. 그러면은 질문을 받으셨으면 대답을 하셔야겠죠. 그러면은 예, 상대방은 나를 닌 했지만 대답하는 나는 워 하고요. 그리고 상대방은 나를 존칭해 줬지만 나는 나를 존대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그냥 씨. 그리고 본인의 성씨, 저 같은 이게 중국인들의 많은 성씨 이씨입니다. 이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我姓李. 한 번 더요. 我姓李. 예. 그 다음에 중국인들 중에 예, 가장 많은 성씨가 또 하나 있죠. 왕씨. 예, 비단이 장사 왕서방 할 때 왕씨. 중국인들이 그만큼 이 왕씨가 많습니다. 예.
예, 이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我姓王,我姓王. 예. 그래서 다시요. 상대방이 저한테 성씨를 처음 만나서 성씨조차도 몰라서 예, 질문을 하시는 거예요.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您贵姓,您贵姓. 그러면 나는 읽겠습니다. 我姓王,我姓王. 예. 그러면은 당신의 성씨는 어떻게 되세요? 그러면은 나의 성씨는, 저의 성씨는 왕씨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대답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만나서 처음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라는 우리 또 인사말을 하시게 되죠. 다시 이렇게 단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认识,认识, 예, 알다, 알게 되다 그 말입니다. 그리고 기쁘다, 예, 읽겠습니다. 高兴,高兴, 예, 이렇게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내가 당신을 만나게 돼서, 그래서 당신을 만나게 되죠. 여기에 중국어는 동사가 먼저 와요. 우리 그래서 你. 그래서 지난 시간에 배운 단어입니다. 예. 你, 예. 보통 상대방을 가리킬 때 你로 해요. 그래서 이겠습니다. 认识你,认识你, 당신을 알게 되다 그 말입니다. 여기에는 반드시 원래는 我가 있어요. 예, 그렇지만 우리가 보통 우리도 한국 사람들도 대화를 나는 잘 빼죠. 예, 그래서 다시요. 원칙은 我认识你입니다. 내가 당신을 알게 돼서. 예, 또 예, 그래서 그 다음에 매우 기쁘다. 예, 반갑습니다. 그 말입니다. 읽겠습니다. 很高兴,很高兴. 그래서 당신을 알게 돼서. 很 매우죠. 예, 지난 시간에 공부하셨어요. 高兴 기쁘다. 예, 반갑다라고 해석하셔도 됩니다. 예. 반가움이 이제 기쁜 거죠. 그래서 다시 한번요. 认识你,认识你,很高兴,很高兴. 그래서 같이 하면은요. 认识你很高兴,认识你很高兴. 당신을 알게 돼서, 그러니까 만나게 돼서 매우 高兴, 기쁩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인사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상대방이 나를 알게 돼서 기쁘다는데, 그러면 저 또한 반갑습니다 하셔야겠죠. 기쁘다 같이 표현해 주셔야겠죠. 그래서 예, 저도 반갑습니다. 그래서 앞에 나와 나 그리고 이 읽어보세요. 다시 한번 我, 나, 저입니다. 그 다음에 也입니다. 也, 뭐뭐도, 역시라는 부사입니다. 이렇게 읽으시면 됩니다. 예, 읽겠습니다. 我也很高兴.我也很高兴. 그래서 그 있는 순서대로 해석을 하시면 돼요. 我也 나도 저도 很 매우 高兴 기쁩니다. 반갑습니다. 그러니까 서로 두 사람이 처음 만나서 통성명 하신 다음에 만나서 반갑습니다. 알게 돼서 이제 기쁩니다. 이렇게 하시는 인사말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요. 认识你很高兴. 그러면 나도 我也很高兴.我也很高兴. 저 또한 알게 돼서 기쁘다, 반갑다는 인사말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지난 시간에 공부하신 헤어질 때 하는 인사말 기억하신가요? 예. 再见,再见. 다시 제자 볼견자입니다. 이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再见. 다시 만나요. 또 만나요. 그래서 중국어로 헤어질 때 하는 인사말이 되겠습니다. 헤어지는 인사로 예, 마지막 수업 하겠습니다. 再见,再见. 다시 만나요. 또 만나요. 라는 말이죠. 예. 再见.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再见.